더 필요. <clears throat> 얘 말고
여기 뒤에 있잖아, 숟가락 뒤에.
그걸로? 응.
밥 좀 더 줄까? 밥 좀만 더 준다. 얘 두 개.
둘 다 적당히 넣어주자. 넣은 거 맞음?
어차피 딱 조금만 먹을 건데. 만들어 놓고 놔두면 썩어서 안 돼. 딱 만든 것만 먹여야지. 그래서 일부러 좀 더 주자. 반 스푼.
이 정도?
좀만 더 반 스푼. 응. 밥보다 영양제가 더 많이 들어가는데. <laughs> 응. 반 스푼. 응.
이 정도?
응.
이거 그냥
응.
어느 정도 물을 해야 돼?
조금씩 조금씩 해야 돼. 아, 한 번 많이 넣으면 안 돼.
이 정도?
좀만 더. 됐어, 됐어. 너무, 너무 많은데? 물 너무 많아, 이제. 실패했어.
한 번 더?
실패해서 얘를 더 넣어야 돼. 밥을.
얘가 밥이고 주황, 아니, 초록색이 밥이고 보, 보라색은 뭐야?
둘 다 밥이야. 맛이 다른 거야. 봐봐.
똑같이 넣어줘야지.
얘는 귀뚜라미 맛.
초록색이 이게 귀뚜라미 밥.
여기는 무화과 맛.
음, 이게 단 건가?
음.
보라색. <laughs> 어, 쟤 지금 궁금.
다리 떨지 마. 어, 좋은 것 같다. 물 조금, 물 조금만 넣어봐.
아, 그냥 스프레이로 해.
음,
쭉?
음. 더, 더, 더. 물, 물 너무 적어. 더 쭉쭉쭉.
이 정도면 됐을 것 같은데?
음.
자, 똥.
똥이다, 똥.
꺼내올게. 자, 카메라.
잠깐만.
아빠가 찍을게, 니가 좀. 어, 이제, 이제 오른쪽으로 더. 찍히고 있는 거지, 지금?
야.
응, 됐어. 코에 살짝 묻혀. 안 나왔지, 안 나와. 나오, 좀 더 밀어. 그렇지. 코에 붙여.
아, 아깝다.
됐다, 됐다, 됐다. 됐어.
좀 먹어주면 안 될까? 오!
오. 주사위가 커서 겁먹을 수가 있대. 응, 다 묻히고.
확대 좀 해.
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니야, 우리?
꺼내서 해줄까? 꺼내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몰라? 에이. 잠깐. 잠깐만, 일로 와. 어떻게 좀 해야 돼. 내 얼굴 안 나오게 해줘.
지우면 되잖아.
배부른가 봐, 이제.
잠깐만. 얘
충격받아서 다친다, 또. 옛날 개구리처럼. 바닥에 잘못 점프하면.
좀 들어가. 안 먹을 거야.
주사위로 줘. 그 손 싫은가 봐. 묻혔다?
안 묻혀줘.
너무 묽게 됐나?
<laughs> 이거 뭔데?
먹는다, 먹는다.
어, 먹는다. 아빠가 줘봐. 내가 찍을게.
근데 우리 충분히 줬어. 영, 영 점, 영 점 오.
<laughs> 어, 뭐야?
오!
오, 오, 먹는다. 오, 오, 오. 아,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
좀 너무 묽은가 봐. 아, 너무 진한가 봐. 됐어. 이 정도 먹으면 됐어. 됐어, 됐어.